우주에는 진공 상태고 산소가 없습니다. 공기가 없죠. 그러면은 여러분들 이제 과학 시간에 배웠듯이 로켓가 아니 불이 붙으려면은 산소가 있어야 돼요. 그런데 우주에는 산소가 없어요. 어떤 연료로 달나라까지 갔다가 올 수 있을까요? 우주가 아니라 여러분들 이제 우리 지상에서 이제 하늘로 쭉 올라가잖아요. 그러면은 한 20km 이상 올라가면은 고고도가 되고요. 그 위로 올라가게 되면은 산소가 희박하기 때문에 엔진이 점화되지를 않습니다. 그래서 비행기들도 그리고 정찰기들도 뭐 20 몇 킬로, 30km까지 가는 정찰기가 없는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그 이상 넘어가게 되면은 산소가 없기 때문에 연료가 점화할 수 없습니다. 뭐 어떤 분들은 뭐 액체 산소를 써서 올라갔다 뭐 이런 뭐 말씀들을 하시는데요. 여러분, 산소가 있어야 불이 붙고 액체 산소가 있어도 소용이 없는 것이 그냥 불이 붙는다고 로켓가 날아가는 것이 아니고요. 불을 붙여서 추진력을 만드는데 이때 공기 기류를 만들어서 그 공기가 뒤에 있는 공기를 때려줌으로써 앞으로 나가는 겁니다. 우리가 배도 마찬가지죠. 프로펠러가 물을 뒤로 밀면서 앞으로 나가는 거예요. 배는. 만약에 뒤로 밀어버릴 물이 없다면은 프로펠러가 아무리 돌아도 배가 나가지 않듯이 위에 밀어줄 산소가 없기 때문에 아무리 수소, 뭐 액체 산소를 써가지고 로켓을 점화했다고 할지라도 앞으로 나갈 수 있는 추진력 자체가 없습니다. 그래서 인간은 아까 보여드린 이 둠 밖으로 나갈 수 없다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것이고요. 만약에 여러분 제 말이 거짓말이라면은 그러면은 우주로 나갈 수 있는 연료가 무엇인지 그거 하나만 알아서 저한테 알려주시면은 제가 바로 이 영상 싹 다 내리고 그리고 사과 영상을 올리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멀쩡한 놈입니다. 오늘은 세 개의 실험 영상을 준비했는데요. 이 실험 영상에 나온 사람들은 다 이상한 사람들처럼 보입니다. 그런데 멀쩡한 사람들이에요. 저처럼. 그런데 이상한 실험을 하고 있어요. 자, 보시죠.
Skudd kommer. 3, 2,
자, 이 실험이 의미하는 것은 뭘까요? 제가 왜 이 실험을 가져왔을까요? 자, 로켓이 나가는데 연료가 필요하고 연료를 폭발시키는 데는 산소가 필요하다. 그 산소는 공기 중으로부터 공급을 받는다. 진공에서는 산소가 없으니 연료를 폭발시킬 수 없고 그래서 앞으로 나갈 수가 없다. 자, 연료가 연소하는 데 필요한 공기, 산소, 이 총알이 물속에서 터졌습니다. 산소는 물속에서 공급받았을까요? 아니죠. 그렇죠. 화약 내에 이미 산소를 가지고 있고 그걸로 폭발을 시켜서 총알이 앞으로 나간 겁니다. 또 한 가지, 물은 저항입니다. 엄청나게 높은 밀도를 가지고 있죠. 공기에 비해서. 그렇기 때문에 총알이 나가지 못하고 바닥에 떨어져 버렸습니다. 공기 또한 저항이에요. 자, 다음 영상 보시죠. <laughs> 이 사람들 정말 제정신이 아닌 것처럼 보이죠? 예, 초고속 카메라로 녹화를 해서 그 영상을 다시 보고 있고요.
자, 이 수박이 폭발을 해서 지금 날아가고 있는데요. 수박이 날아가는데 필요한 힘은 어디서 나왔을까요? 예, 이 화약이 폭발을 해서 나온 힘으로부터 날아가는 거죠. 그러면 화약이 폭발을 하면서 이 수박 덩어리들은 공기의 저항을 받았으면 받았지 공기를 박차고 나가는 게 아니죠. 그냥 화약이 터져서 그 폭발력에 의해서 팽창하는 힘으로 날아가고 있지 공기를 박차고 나가고 있지 않습니다. 공기를 박차고 나가는 것이 아니라 화약이 폭발함으로 인해서 그 팽창으로 이 수박 덩어리들은 산산조각 나서 날아가고 있습니다. 외부에 있는 공기들은 이 수박을 날아가지 못하는 저항으로만 작용을 하고 있지 어떠한 도움도 주지 못해요. 따라서 진공으로 간다면 어떻겠습니까? 이 저항이 없어지니까 훨씬 빠른 속도로 날아갈 것입니다. 무중력이라면 영원히 날아가겠죠? 잘 생각을 해보세요. 무중력 상태에서는 지구가 당기는 중력 가속도가 존재하지 않으니까 관성의 법칙으로 계속 한쪽 방향으로만 날아갑니다. 자, 다음 영상 보시죠.
지금 이뉴투스 로커스 최고의 요원들이 지구에 왔다. 지구에서 보여드리는 실험. 모소실험. 도전! 작용 반작용 실험! 준비물 롤러스케이트! 자, 첫 번째 실험. 두 손 마주대고 밀기. 과연 어떻게 될까요? 아, 둘 다 똑같이 뒤로 밀렸네요. 서로 밀었으니 똑같이 밀리는 건 당연하겠죠? 자, 두 번째 실험. 요원 2 그 웃음의 의미는 뭔가요? 설마? 아, 이런 이런, 지금 뭐하는 짓인가요? 화난 요원 1, 요원 2를 밀려나 본데요. 과연 어떻게 될까요? 아, 이게 웬일입니까? 요원 2가 밀리는 건 당연한데 왜 요원 1까지 밀리나요? 요원 1, 2 둘 다 똑같이 밀렸습니다. 자, 세 번째 실험. 이번엔 특별히 지나가는 지구인을 섭외했습니다. 아, 혼자 미는 쪽이 많이 힘들겠는데요. 아하하, 이런 불공평한 실험이 다 있습니까? 자, 과연 결과는 어떻게 될까요? 네! 세 명이 있는 쪽은 꼼짝도 안 할 것 같았는데 밀렸습니다. 세 명이 밀린 정도를 합하면 한 명이 밀린 정도와 같은데요. 작용 반작용 실험 결과 A가 B에 힘을 가하면 B 역시 A에게 똑같은 크기의 힘을 가하게 됩니다.
자, 이 세 분은 로켓의 동체라고 가정을 해보고, 이분은 로켓에서 나온 폭발로 밀려나는 연료라고 가정을 해봅시다. 자, 똑같이 힘을 받습니다. 똑같이. 그래서 이 세 분도 밀려나고 이 연료도 밀려납니다. 작용 반작용의 법칙은 질량을 가진 물체끼리 힘을 가했을 때 서로 똑같은 힘을 받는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로켓이 연료를 분사해서 폭발로 인한 힘을 가했을 때 이 연료가 뒤로 밀려나는 만큼, 즉 이 질량, 로켓의 연료의 질량이 뒤로 밀려나는 만큼 이 로켓의 동체도 똑같이 힘을 받아서 반대 방향으로 힘을 받아서 나가는 것이죠. 자, 로켓이 연료를 폭발시키면서 뿜어낼 때 로켓의 질량은 어떻게 됩니까? 줄어듭니다. 그 줄어든 질량, 뒤로 밀어낸 질량만큼 힘을 받아서 나가는 것이지 공기를 박차고 나가는 게 아닙니다. 이해가 되셨나요?
자, 수박이 폭탄이 터져서 이 수박 조각 역시 공기를 박차고 나가는 게 아니라 폭발에 의한 힘을 받아서 서로서로 힘을 가해서 사방으로 퍼져나가고 있죠. 이게 작용 반작용 법칙입니다. 자, 여러분들 이해하셨나요? 로켓의 동체는 연료와 한 몸이었는데 폭발을 하면서 서로 힘을 가해서 연료가 폭발로 인해서 뒤로 물러난 만큼 이 질량을 가진 이 연료에 힘을 가한 만큼 똑같은 힘을 받아서 이 로켓의 동체가 앞으로 나가고 있는 것입니다. 많이 어렵죠? 쉽게 설명한다고 설명을 해봤는데 생각보다 쉽지는 않네요. 자, 여기서 밝혀진 것 다시 생각을 해보시죠. 로켓이 나아갈 때 연료를 연소시키는데 그 연료를 연소시키는데 필요한 산소는 공기에서 제공받지 않는다. 첫 번째 영상에서 확인을 하셨고요. 작용 반작용 두 번째와 세 번째에서 공기를 박차고 나가는 게 아니라 질량을 내뿜으면서 서로 밀어내면서 앞으로 박차고 나가는 것입니다. 연료를 박차고 나가는 것이지 공기를 박차고 나가는 게 아닙니다. 자, 이해되셨나요? 자, 여러분 좋은 하루 되시고요. 마이크를 바꿔봤습니다. 고개를 돌릴 때마다 제 목소리가 안 들어가더군요. 그래서 지향성 마이크가 아니라 핀 마이크로 바꿨어요. 그랬더니 고개를 돌려도 목소리를 잘 수음을 해주고 있네요. 그리고 이상한 괴물 같은 목소리도 안 나오게 바꿨습니다. 제 목소리 마음에 드십니까? 예, 즐거운 하루 되세요. 안녕, 여러분.
우주로 나갈 수 있는 연료가 무엇인지 그거 하나만 알아서 저한테 알려주시면은 제가 바로 이 영상 싹 다 내리고 그리고 사과 영상을 올리겠습니다.
어쩌나 물속에서 산소가 없어서 총알이 격발이 안 돼야 되는데 총알이 나가네. 자, 입증됐죠? 물속에서 총알이 나가는 걸로 우주에서 산소가 없어도 연료가 폭발을 합니다. 영상 다 안 내리면 미워할 거야.